먼저 일단 게임을 시작할 때는 이렇게 타일을 늘어놓으면 돼요. 타일을 늘어놓고 나서 이제 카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카드를 뽑게 되면 이 카드는요, 그림 카드예요. 이 그림 카드가 나오게 되면 이 그림과 똑같은 그림을 찾아야 해요. 여기 이 타일 중에서 똑같은 그림을 찾으면 되는 카드예요, 엄마. 여기 보세요.
빨리 찾는 사람이 카드를 가져가는 건가?
네, 이것 좀 보세요.
예를 들면 줘봐.
네.
이게 이 그림 카드죠?
네.
준우의 그림 카드요.
<laughs> 네.
이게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뒤집었어.
네.
준우랑 나중에서 이 중에 빨리 그 그림을 찾는 사람이 그 카드를 가져가는 거죠.
똑같은 그림. 네.
어디 있을까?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아, 여기 달라요, 엄마.
이렇게 하면 내가 가져가는 건가? 아!
달라요.
룩룩! 이렇게 해야 되지.
여기 봐봐요. 여기 달라요. 여기 윗부분이 동그란 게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이런 것도 다 미세하게 봐야 돼요.
여기 있다! 룩룩!
딩동댕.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럼 이거는 엄마가 가져가는 거예요.
엄마가 <laughs> 가져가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
<laughs> 여기 뒤에 영어가 써있는데 Look 룩룩을 두 개 만들면 돼요.
이렇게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네.
카드를 설명해 주세요.
네. <laughs> 자, 두 번째 카드는 심볼 카드예요. 심볼 카드는 여기 심볼이 그려져 있는데 그냥 이 심볼만 찾으라는 게 아니라 이런 다른 모양도 돼요. 일단 심볼은 똑같은 심볼을 찾아야 돼요.
아, 심볼은 동물이 아닌 모양을 말하는 거죠?
여기 네, 동물인 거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자, 먼저 찾는 사람. 여기! 룩룩!
그렇지.
네, 이 카드는 제가 가져가는 거죠.
요번에는 준우가 획득했어요.
자, 이번에는 불가사리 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있네.
네, 이번엔 특별한 점이 있어요.
준우 불가사리는 참 동글동글하네.
<laughs> 이 불가사리가요, 우리가 불가사리를 뽑았는데 무언가가 달라요.
<laughs>
무언가가 다를까요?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색깔이 다른 것 같죠? 여기는 이 불가사리 카드밖에 없어요. 알록달록 아름다운 색의 불가사리 색을 찾아야 되는데 만약에 이게 뽑혔다! 그러면 이 여러 가지 색들을 다 구별해가지고 찾아야 돼요.
똑같은 걸 찾아야 되는 거죠?
네, 저 지금 손쉽게 찾았거든요.
컬러가.
Look, look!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근데 만약에 이 색깔이 나왔어요?
그러면 엄마도 룩룩 여기 했어요.
응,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색깔이 다르니까 이제 구별하기가 힘들어서 틀릴 때도 있어요. 자, 이번엔 물음표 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물음표 카드는 이 타일에서 같은 그림을 찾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빨간색 타일 색깔이 있고 여기 분홍색 타일 색깔이 있잖아요. 그럼 빨간색, 분홍색 중에서 일치한 그림을 찾으면 돼요.
아, 여기 불가사리, 아, 여기 타일, 물음표 타일.
네, 이 물음표 타일
두 가지 동일한 것을 찾는데 이렇게 같은 액자 색깔, 프레임 색깔이었을 때 거기 둘 중에서만 같은 걸 찾는 거죠?
색깔. 네, 네, 프레임 색깔. 네, 빨간, 분홍.
한번 해볼까요?
어, 어떤 게 있을까?
룩룩!
어떤 거요?
이 문어하고 이 문어요. 크기는 상관없어요.
어, 한번 볼까? 정말이네.
네.
나는 이건 줄 알았어.
왜요?
아, 이거 말고 이거.
네.
근데 눈이 틀리구나.
얘는 눈이 동글동글하고 얘는 눈이 엄청 작아요.
그러니까요. 어, 알겠어요. 어떤 방법인지.
엄마, 제가 플러스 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플러스 카드는 여기 보면 이 플러스 카드인데 여기 또 모든 타일은 아니고 여기 프레임 색깔이 있어요.
음,
노랑 색깔, 분홍 색깔. 아까 물음표 카드의 색깔과 같이 얘도 노랑 색깔, 분홍 색깔이 있어요.
음,
그럼 이 두 개의 타일 중에서 숫자를 찾아야 돼요. 숫자를 잘 보면 이렇게 2하고 3이 있잖아요. 그럼 이 2하고 3을 더해가지고 룩룩 얘기하고 나서 이 숫자 두 개 더한 거를 얘기하면 돼요.
음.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얘기해 보세요.
룩룩! 5! 2 더하기 3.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죠?
네. 룩. 마이너스는 엄마도 눈치채셨겠죠?
오케이.
이것도 프레임 색깔에 따라서 달라져요. 이 프레임 색깔은 주황색하고 초록색이에요. 엄마 쪽에 있네요.
음, 요거하고 요거네.
아, 주황색하고 연두색이네요. 이것도 색깔을 잘 구분해야겠다. 연두색이에요.
어, 진짜네?
주황색하고, 네, 이게 색깔이 되게 구분이 안 되네요.
이거네. 어, 그렇다.
주황색하고 이거 초록색 타일, 연두색 타일에서 숫자를 찾을게요.
음, 음, 음.
1, 8.
네.
그럼 8에서 1을 빼면 돼요. 룩룩!
왜 8에서 1을 빼요? 물어보고 싶어요.
자, 보세요.
음,
작은 숫자에서 큰 숫자를 빼면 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근데 8에서 1을 빼면 큰 숫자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니까 뺄 수가 있어요. 이건 유의할 점이에요.
오케이.
자, 엄마, 두 번째 규칙이 있어요. 반칙하지 않기인데요. 3번 이상 오답을 하거나 반칙 시 모은 카드를 한 장 중앙 카드 맨 밑에 반납이에요.
어, 그렇구나.
중앙 카드가 무슨 뜻이냐면 제가 갖고 있던 많이 카드를 쌓았어.
음,
근데 제가 반칙을 하거나 오답을 했어. 3번 이상 오답을 했어. 그럼 맨 밑에다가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렇구나. 반납하는 거구나.
네.
세 번째까진 괜찮은데 네 번째부터 그렇게 하는 거래요. 여기 보니까.
네, 3번 이상 오답.
그렇죠?